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저는 지금 SK 스프링캠프가 진행되고 있는 제주 서귀포시에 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앞서 예고한 대로 추신수 선수의 신세계행 2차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저는 추신수 선수의 신세계행이 발표된 23일 오후 서울에서 제주 서귀포로 스프링캠프 출장을 왔습니다. 현장에서 취재한 추신수 선수의 좀 더 디테일한 인천행 스토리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식 방송시설이 갖춰진 제 개인 스튜디오가 아니라 숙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비스타로 시작되는 한 호텔에 있는데 여기에서 방송을 하다 보니 사진과 영상 등을 좀 첨부해서 방송을 찍지 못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영상이 다소 좀 불편하시더라도 조금만 참고 지켜보시면 다른 데서 나오지 않은 좀 뒷이야기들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SK와 추신수 선수 측의 협상 과정 이렇게 진행됐습니다. SK와 추신수 측, 그러니까 송재우 해설위원은 총 3차례 만남을 가졌고요. 실질적인 협상은 지난주 딱 한 차례였습니다. SK와 송 의원이 처음 만난 것은 지난 1월 7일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유성규 단장, 그리고 동석한 프런트 직원, 그리고 송재우 위원 이렇게 3명이 만남을 가졌고요. 유성규 단장은 추신수 선수에게 관심이 있다 이렇게 전달을 합니다. 사실 SK 측 입장에서는 믿져봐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만남을 가졌고요. SK 측은 설마 오겠어? 뭔 소리 하세요? 라는 답변이 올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상외로 송의원, 그러니까 추신수 선수 측의 호의적인 태도에 SK 측은 놀랍다고 합니다. 예상을 했던 시큰둥한 반응이 아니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답변을 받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는 더 이상 이야기가 추신수 선수의 한국행을 놓고 이야기가 오가지는 않았고요. 세 명이서 서로 저녁을 먹으면서 기분 좋게 자리에서 헤어졌다고 합니다. 이후 유성규 단장은 거의 일주일에 한 번꼴로 전화를 송재우 위원에게 겁니다. 그러면서 추신수 선수의 근황 체크를 하게 되는데요. 당시 SK텔레콤 측에서는 오더가 내려온 것은 아니었고요. 유성규 단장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계속 연락을 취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통화를 할 때마다 계속 추신수 측에서 호의적으로 답변을 합니다. 이렇게 계속 연락을 하다 보니 추신수 선수가 오퍼를 궁금해하는 시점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SK는 대화를 나누는데 생각 이상으로 추신수 선수가 한국행에 대한 열망이 강하다는 것을 알았고요. 그리고 진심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SK는 이것 봐.
추신수 선수를 어쩌면 영입이 가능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설 연휴를 앞두고 송 의원과 두 번째 만남을 가집니다. 이번엔 유성규 단장과 함께 민경삼 사장이 직접 등판하게 됩니다. 그리고 SK는 직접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멘트를 날립니다. 특히 민경삼 사장은 추신수 선수는 우리 선수입니다 라고 강하게 푸시를 하게 됩니다. 유성규 단장도 나섭니다. 우리는 우승을 하기 위해 추신수 선수를 데려오려 한다. 지난해 SK가 9위였기에 추신수 선수 측은 무슨 우승이야 라고 했겠죠. 하지만 유 단장이 강한 어조로 이야기를 하니 송재우 위원도 와 다음 모양입니다. 송 의원은 그럼 추신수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우승 도전, 결국 이게 먹혔습니다. 원래 추신수 선수는 SK의 팀 수준을 궁금해했다고 합니다. 송 의원은 올해는 SK가 중위권으로 보는데 원래는 잘하는 팀인데 원래 상위권 팀이었고 추신수 선수가 오면 상위권이고 우승 전력을 된다고 이렇게 추신수 선수에게 전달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요즘 KBO 트렌드 타구 투저입니다. 지난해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두산과 NC, 강력한 타선으로 불펜 약점을 커버했습니다. 올겨울 최조한 선수를 영입했고 추신수 선수마저 데려오면 SK는 지난해 두 팀처럼 불펜 약점을 극복할 수 있는 강력한 우승 후보는 아니지만 3강으로는 평가받기에 충분한 전력을 갖추게 됩니다. 여기에 SK 측은 선수단 분위기도 좋고 올해는 한번 도전해볼 만한 시즌이라고 추신수 측에 계속 강조하게 됩니다. 결국 추신수 선수가 우승 도전이라는 말에 마음을 움직이게 되는데요. 우승에 대한 갈증. 추신수 선수는 빛나는 메이저리그 커리어를 쌓았죠. 하지만 우승 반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려 지난주 처음이자 마지막인 협상, 진짜 협상이 시작됩니다. 협상 시간은 총 5시간. SK는 신세계그룹을 재가를 받아서 27억 원의 연봉을 제안했습니다. 추신수 선수가 이를 제안받고 10억 원을 기부하겠다는 의사를 밝힙니다. 그리고 추신수 선수는 가족과 최종 상의를 하겠다고 시간을 달라고 했답니다. 사실 가족 변수는 SK가 상당히 크게 봤습니다. 가족들과 떨어져 살아야 하는 것에 추신수 선수가 부담이 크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런데 추신수 선수가 가족들을 성공적으로 설득하게 됩니다. 하지만 협상은 쉽게 끝나면 재미가 없죠. 지난 주말 추신수 선수에게 거부하지 못할 메이저리그 오퍼가 날아듭니다. 추신수는 알려진 대로 총 8개 구단의 오퍼를 받았고요. 포스트 시즌 진출권이 2개 팀을 후보군의 마지막으로 추려놓고 있었던 상황인데, 그런데 이 2개 구단 중에 한 구단이 소위 말하는 지르는 이런 오퍼를 날립니다.
자, 당시 메이저리그 시장을 보면 급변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스플릿 계약이 추세라는 기사가 나왔지만 20일 브렛 가드너 선수가 뉴욕 양키스와 400만 달러에 계약한 이후 FA 시장, 그러니까 미국 이적 시장이 요동을 쳤고요. 추신수도 SK가 제시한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의 오퍼를 받게 됩니다. 돈만 보면 무조건 추신수 선수는 메이저리그 구단을 선택하는 게 맞죠. 하지만 추신수 선수는 신세계행을 선택합니다. 분주하게 돌아갔던 이 주말이 지나고 추신수 선수는 22일 월요일 오전 최종 계약서에 사인을 하게 됩니다. 자, SK 입장에서는 천만다행이죠. 돌이켜보면 지난주 협상이 시작되지 않았다면 2월 23일 추신수 선수의 인천행은 불발됩니다. 협상을 성공시킨 유성규 단장은 하루하루가 피가 마르고 조마조마했다고 합니다. 가족 변수, 그리고 빅리그 구단의 예상치 못한 큰 오퍼, 협상이 언제든 틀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성규 단장은 지난 일주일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잤다고 하소연도 했습니다. 돌이켜볼까요? SK는 지난 겨울 스토브리그에서 참 운이 좋았습니다. 최주환 선수의 FA 영입, 김상수 선수의 sign and trade 등 두 선수의 영입 모두 상대팀 조건이 좋았습니다. 최주환 선수는 지방의 한 구단으로부터 SK보다 더 많은 금액을 제시받았고요. 김상수 선수도 지방 구단에 비해 경쟁했던 지방 구단에 비해 지명권 순번이 SK가 좀 더 낮았습니다. 그럼에도 둘은 SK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바로 이게 운과 타이밍입니다. 결국 추신수 선수의 영입도 지난주를 계약 타이밍으로 잡고 안 들어갔으면 추신수 선수는 메이저리그 구단과 계약을 했겠죠. 자, 유성규 단장은 이 세 명의 선수 영입을 보고 올해는 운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운이 좋았다고 이렇게 했지만 개인적인 유성규 단장의 협상 능력 다시 빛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유성규 단장 겨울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중심에 선 인물 중에 한 명이었는데 제가 앞선 방송에서 여러 차례 유성규 단장의 활약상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추신수 선수의 영입에도 결국 유성규 단장이 성사를 시킨 것입니다. 한 번 물면 놓지 않는다. 집요하고 치밀하다. 그리고 협상에 있어서는 남다른 수완을 발휘한다. 유성규 단장은 겨울 스토브리그에서 최주환 선수와 함께 다른 두 명의 거포 영입을 노렸는데요. 하지만 이들 거포의 몸값이 높아 영입에는 실패합니다. 하지만 유성규 단장은 다른 쪽으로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요. 추신수가 오려고 이러나? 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자, 유성규 단장은 추신수가 계약서에 사인하는 사진을 받고 이게 꿈이야 생시야 생각했다고 합니다. 현실감은 어제 느꼈다고 합니다. 엊그제까지는 계속 조마조마했다고 계속 강조했는데요. 자, 야구단을 바꾸는 것, 선수들이 야구를 잘하거나 현장 지도자가 수완을 발휘해도 됩니다. 저는 더 중요한 것은 리더라고 봅니다. 지난 시즌 뒤 단장으로 승진한 유성규 단장, 시즌 개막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팀을 어떻게 얼마나 바꿨는지를 한번 돌이켜 보시면 이야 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여러분들도 진짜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추신수와 SK, 이제는 신세계라고 불러야 되겠죠. 아직 KBO 승인 절차가 남았기 때문에 저는 SK라고 계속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취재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각종 사진 없이 제가 일방적인 전달하는 말을 들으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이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 처음 머니볼을 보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세영 기자가 책임지고 다양한 야구 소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